글로벌 인재양성 특구도시 영주시가 지속적인 투자로 공부하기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성리학의 비조로 불리는 회헌 안향 선생의 사상이 뮤지컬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제6대 영주시 의회가 지난 23일 마지막 임시회를 열고 4년간의 의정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시정 뉴스입니다. 글로벌 인재양성 특구도시 영주시는 명품교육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영어교육 강화와 장학재단 운영 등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특히 2008년부터 시세 수입의 3%를 교육환경 개선에 투자해 공부하기 좋은 교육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올해도 12억여 원에 달하는 교육경비를 지원하기로 했다는 소식, 영주시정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글로벌 인재양성 특구도시 영주시가 지속적인 투자로 공부하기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지난 20일 2014년도 교육환경 개선 보조금 심의위원회를 열고 선영여고 다목적 체육관과 영광여고 기숙사 증축에 따른 대응 투자 사업비 35억 4,200만 원과 미래인재대학교 운영과 고교 학력 향상 및 국제교류체험 프로그램 운영 등 교육 프로그램 지원 사업비 2억 1,800만 원, 관내 15개 초중고 시설 개선 사업비 6억 4,900만 원 등 총 12억 2,100만 원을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시는 2007년부터 지금까지 총 73억 5,700만 원을 교육 경비로 지원해 일선 학교의 열악한 시설 개선 사업을 비롯해 인재 육성과 학력 향상 프로그램 사업에 집중 투자함으로써 영주의 교육을 크게 변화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는 2007년 글로벌 인재양성 특구로 지정된 이후 지금까지 총 372억 원을 교육에 투자해 사교육비 부담 완화와 공부하기 좋은 교육 여건 조성으로 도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성리학의 비조로 불리는 회헌 안향 선생의 사상이 뮤지컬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지난주 영주문화예술회관에서 3회 공연을 마친 뮤지컬 안향, 구름에 마음을 태우고는 고려말 혼란기의 유교 이념을 정립해 한국 정신문화의 근본 틀을 만드신 선생의 사상과 일대기를 뮤지컬로 재조명함으로써 선생의 가르침인 선비정신을 일깨워주는 좋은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이번 뮤지컬은 영주시가 기획하고 지역 문화예술단체가 주관했으며 지역 출신 배우들이 다수 출연함으로써 지역의 문화예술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영주시는 안향선생 선양사업을 비롯해 오는 10월 뮤지컬 정도전 공연과 경상벌곡 드라마 제작, 정도전 기념공원 조성 등 지역 출신 역사인물과 선비 정신을 영주만의 문화 콘텐츠로 개발해 나갈 계획입니다. 제6대 영주시 의회가 지난 23일 마지막 임시회를 열고 4년간의 의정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제6대 영주시 의회는 4년간 의원 발의를 통해 32건의 조례를 재개정하는 등 활발한 자치입법 활동을 펼쳐왔으며 예결산 승인과 일반 안건 등 총 335건을 처리해 시민의 대의기관으로서의 역할을 다해왔습니다. 지난 2010년 7월 7일 기초의원 14명으로 개원한 제6대 영주시 의회는 이날 4년간의 의정활동 보고를 끝으로 총 40회, 385일간의 의정활동을 마무리하고 오는 6월 30일 임기를 만료합니다. 이어서 단신 뉴스입니다. 시민들에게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개최하고 있는 6월 영주 아카데미가 화목한 가족 사용 설명서라는 주제로 지난 19일 화목한 가정 만들기 이병준 대표의 강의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강의는 행복한 가정을 위한 가족 대화법, 가족 소통 방법 등의 내용으로 유쾌하게 진행돼 참석한 시민들로부터 많은 호응과 박수를 받았습니다. 영주 아카데미는 매월 셋째 주 목요일 오후 2시 영주시민회관에서 열립니다. 지난 20일 2014년 상반기 시민교육 수료식이 평생학습센터 3층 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시민교육은 올해 3월 3일부터 6월 20일까지 약 4개월 과정으로 교육을 실시해왔으며 교육기간 중 자격증반에서는 32명이 국가기술 자격증 필기시험에 합격하는 쾌거를 올렸고 출장 요리와 도배, 양재반에서도 취업과 부업으로 연계할 수 있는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수료생은 모두 449명으로 평생교육을 통해 배운 기술과 지식을 활용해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올해로 9번째 열리는 소수박물관의 2014년도 특별기획전이 절의와 문장, 세거 500년, 영주 순흥의 달성 서씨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지난 20일 개막해 오는 12월 31일까지 약 6개월간 열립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달성 서씨들의 영주 입향과 그 후손들의 업적, 그리고 남겨진 유물에 대해 깊이 있게 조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소수박물관은 지난 2006년부터 문중유물 특별기획전을 시작해 영주의 명문 거족들의 문중과 인물에 대해 연구하고 기증유물의 전시를 통해 선비의 고장 영주의 정체성 확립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로 연기됐던 영주 시민 화합을 위한 건강 걷기 대회가 2천여 명의 시민들이 참가한 가운데 지난 22일 영주교 아래 서천 둔치에서 열렸습니다. 영주시 생활체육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서천 둔치 인라인스케이트장을 출발해 가흥교와 서천제방, 제민루를 통과하는 4km 구간을 걸으며 이웃 간의 소통과 건강을 다졌습니다. 특히 참가자들에게 1,000원에 판매한 대회 티셔츠 수익금 전액은 영주시 인재육성 장학기금으로 기탁됩니다. 영주시 귀농지원팀이 서울 무역전시장에서 열린 2014 귀농귀촌 창업박람회에 참가해 예비 귀농인 유치에 나섰습니다. 지난해까지 279농가 485명이 영주로 귀농해 귀농귀촌 1번지의 명성을 얻고 있는 영주시는 이번 박람회를 통해 전국 최초로 건립 중에 있는 체류형 농업창업지원센터 안내 등 타 지역과 차별화된 귀농귀촌 상담으로 예비 귀농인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영주시가 지역 초중고생을 대상으로 사이버 화상 영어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교육은 7월 4일부터 8주간 주 5일씩 진행되며 교육비는 1인당 4만 원, 기초수급자의 경우 무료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을 희망하는 학생은 오는 30일까지 영주시 인재양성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국외 강제동원 중에 사망, 행방, 불명, 부상자 등을 대상으로 오는 6월 30일까지 위로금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자들은 신청서와 피해자 제적 등본을 지참해 가까운 시군구청 자치행정과나 총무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유족과 피해자는 최고 2천만 원을 보상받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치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도담에서 안동까지 구간의 중앙선 복선전철 환경영향평가 초안 공람과 주민설명회를 개최합니다. 공람은 7월 8일까지 시청 건설과나 해당 읍면동 사무소에서 가능하며 주민설명회는 7월 8일 오후 2시 영주상공회의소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사업 시행으로 영향을 받게 되는 지역 주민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은 영주시 건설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주시는 2015년 지역에서 개최되는 제53회 경북도민체육대회의 성공적인 개최와 참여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대회 상징물의 공모 기간을 연장 운영합니다. 공모 분야는 대회 마크와 마스코트, 포스터, 구호, 표어며 오는 7월 5일까지 영주시청 인재양성과로 접수하시거나 자세한 사항은 영주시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크기가 큰 폐가전제품은 운반도 어렵고 수수료 부담도 있어서 처리하는 데 불편한 점이 많았을 텐데요. 환경부에서는 이러한 불편한 점을 개선하기 위해 무상 방문 수거 사업을 7월 1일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TV나 냉장고, 세탁기 등 1m 이상 크기의 폐가전제품이 있으시면 전화나 인터넷, 카카오톡으로 수거 요청하시면 매주 금요일 방문 수거해 간다고 하니까요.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 신문 홈페이지와 모바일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